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. 안녕하세요. 저는 전국 열여덟 살 중에서 트로트를 가장 사랑하는 김소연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제 롤모델이 김연자 선생님인데요.
음.
김연자 선생님처럼 어린 나이 때부터 지금까지 쭉 롱런하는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딱 삼십 초.
이번 오징어 게임 덕분에 달고나를 처음 먹어봤거든요.
헉, 정말요? 그
오, 어때요?
오.
맛있는 걸 처음
네.
어땠어, 어땠어?
먹어보다니. 음.
재밌었고 맛도 있었고.
그거 뽑았어요? 별? 뭐 모양?
어, 성공했어요?
아, 우산 실패했고요. 별 실패했고 그 동그라미 실패했고 세모는 했어요.
아, 아 제일 쉬운 거 성공하셨네요.
소연들이 뭐 리액션이 우리 엄마랑 똑같아. 아, 제일 쉬운 거 했네. 그거, 그건 뭐 다 하지 뭐 약간 이런 느낌.
아, 세모는 저도 할 수 있어요. 세모는 저도 할 수 있어요.
아, 할 수 있어요?
아, 네.
알겠습니다. 아, 리액션 너무 좋아요. 자.
소설 같은 한 편의
친구들 안녕. 딴딴딴딴딴. 김채연 친구 장학퀴즈에 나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와, 아, 너무 좋다.
네, 장학퀴즈 엠씨를 맡은 채연입니다.
네?
네, 이렇게 오늘 K 콘텐츠를 세계로 알리고 계시는 분들을 이렇게 한자리에서 뵙다니 너무너무 영광인데요.
네네. 제 엠씨 자리를 또 탐내고 계신 줄은 몰랐어요.
네. 네.
네, 벌써부터 또 발톱을 잘 봤습니다.
네. 딴딴딴딴딴. 이 눈썹을 저는 팔자로 이렇게 올릴 수가 있어요.
네.
팔자로?
한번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.
네. 그건 저도 되는데.
이렇게 올릴 수가, 올릴 수가.
그건 저도 되는데.
이거, 이거를 여기까지 올릴 수 있어요.
네. 에?
보이시죠?
아, 근데 많이 올라가긴 한다.
그쵸? 안녕!